풀죽음도 생각해야 됩니다. 오케이. 자, 멀티배틀. 자, 루나라랑 냐오닉스 서포터 하시려고 나왔나? 동네 아줌마. <laughs> 장명 센스가 아주 다들 대단합니다. 아, 웃겨. 같은 서포터로 나왔네요. 저도 장막 깔고요. 아, 최면술. 이게 먹히네. 동네 아줌마의 해수스 파운딩. <laughs> 동네 아줌마. 다 자겠는데 이러다가? 방어 특방 올라가나요? 저거? 아, 이거 막을 수가 없는데? 기점 잡히면. 동네 아줌마 <laughs> 들어가고요. 아줌마 잘 가요. <laughs> 아, 아줌마 뭐야. 아, 아줌마 진짜 <laughs> 대박이다. 진짜 아줌마 인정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면 한 대 정도만 때려주시면. 아, 나는 뭐 계속 자. 어? 하품하고 저 다이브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요? 온마나. 드디어 눈을 떴네요. 자, 전기자석파. <clears throat> 이제야 눈을 떴어. 오케이, 안 맞았고요. 루나라 냅두셔도 됩니다, 연우님. 제가 처리할 수 있어요. 절 믿으세요.
아이고. 아이고. 오케이. 이러면 됐죠. 이러면 나쁘지 않네요. 해수 스파운딩. 오케이, 몸저림. 마샤도가 없네요. 와우, 급소 터졌네요. 와우, 쌍급소. 제 마샤도로 코스믹 파워 뺏으려고 했는데 마샤도가 없네요. 일단 공격력 떨구고요. 몸저림. 장막이 없어졌고 장막 다시 깔겠습니다. 껍질 깰 수도 있으니까 거북왕 살짝 대처를 해야 되긴 하는데, 자, 장막 다시 깔고요. 동네 아줌마가 이거 캐리각인데? 동네 아줌마 짱 무서워. <laughs> 괴물이야, 괴물. <laughs> 동네 아줌마 괴물이에요. 아, 역시 껍질을 깼죠. <laughs> 동네 아줌마 진짜 무섭습니다. 근데 이거를 과연 버틸 수 있냐 문제. 근데 버텼고요. 아이고, 바동만 <laughs> 큰일 났네. 거북왕 이번에 죽였어야 되는데. 해수 스판딩이 한 대 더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큰일 났네요. <clears throat> 아, 하영업을 썼어요? 아, 그렇군요. 제가 못 봤네요. 거북왕 다이맥스 했고요. 저 거북왕을 어떻게 막지?
<laughs> 동네 아줌마. <laughs> 자, 전기자석파 먹입니다. 일단 발버둥. <laughs> 동네 아줌마가 발버둥을 했다. 방어력까지 올라가 버리네. 큰일 났네. 최면술은 명중률이 100%인가요? 자, 모르페코 나왔습니다. 와, 단단하다. 너무 단단해. 쌍마비 걸려라, 쌍마비. 제발. 오케이, 몸저림. 아, 와! 명중률 100%예요, 저거? <laughs> 명중률 실화입니까? 명중률이 말이 안 돼. 와우. 비번 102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. 루나라 고스 타입이라 뿔드릴도 안 먹히고요. 루나라를 어떻게 잡아야 돼, 저거. 마샤도가 있었어야 되는데 <laughs> 마샤도가 없어. 자, 아이언헤드. 거북왕 단단한 거 봐. 하야, 허브인가요, 허브? 파워풀 허브? 저거에도 안 죽을 거예요, 아마. 지금 코스믹 파워가 2번인가 3번 쌓았거든요. 뭐 <laughs> 괴물입니다, 괴물. 동네 아줌마. <laughs> 동네 아줌마 나오자마자 죽었어. <laughs> 아, 동네 아줌마.
<laughs> 일단은 특방 1업 하겠습니다. 최면술만 안 걸리면 되는데. 오케이, 몸저림 떴고요. 제가 테라키온보다 빠를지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, 루나라 나왔고요. 제발 테라키온한테 기띠가 없길. 기띠가 없길 빌겠습니다. 아, 기띠야. 아, 이런. <laughs> 진짜 기띠가 있네. <laughs> 오늘 11시까지 진행합니다. 오케이! 몸저림 한 번 더 떴고요. 와, 아픈 거 봐. 일단 테라키온 컷 해주지만 아직 세 마리나 남았어요. 거마염님이. 일단 방어를 올리긴 했는데 못 버틸 것 같네요. 어? 나를 안 때렸네? 아, 저 코스믹 파워 너무 많이 쌓아서 못 이기겠네요. 졌네요, 졌어. 풀죽음도 생각해야 됩니다. 오케이. 이번엔 마비, 또 풀죽음. 자, 한 번 더. 마비? 아이, 마비가 안 걸리네. <laughs> 아, 풀죽, 풀죽, 마비 이렇게 걸려야지. <laughs> 코스믹을 두 번이나 써서 또 풀죽. 자, 또 아이언헤드. 마비. 풀죽. <laughs> 풀죽! <laughs> 일단 루나아라 잡았고요. 문제는 다음 포켓몬이 문제인 거예요. 아, 마샤도 나왔고요. 가자! 다이너클로 1업된 마샤도 정도 죽여야 되는데! 오케이, 풀죽! 뭐야. 야습 일부러 안 쓰신 건가요? <laughs> 이러다 진짜 질 수도 있어요. 근데 마지막이 야습 없어요? 그럼 마지막 뭐죠? 마지막. 아, 솔가레오네요. 졌네요. 풀죽음을 뜨면 모를까. 와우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이게 이렇게 돼버린다고? 시간 끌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한번 <laughs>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 나도 궁금해. 이거 이길지 질지. 아, 졌네요. 와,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<laughs> 몇 번 풀 죽는 거야? <laughs> 와, 이거 실화입니까? 이게 진짜 말이 돼요?